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베팅마스터 채널입니다. 네, 저는 다년간의 픽스터 생활로 축적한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정확한 경기 정보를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이번 9회차 축구 승무패 처음 오시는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잠깐 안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주말에는 축구 승무패 그리고 로또 분석, 주중에는 프로토, 특히 프로토는 실전 베팅을 위주로 카페에서 멤버십 구독자님들과 실전 베팅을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베팅의 특징은 더블 베팅, 1차 베팅금을 2차에 몰아가서 큰 금액을 만드는 베팅을 위주로 하고 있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축구 승무패 1경기 역시 제일 까다로운 경기 중에 한 경기인 제주 유나이티드 홈과 전북 현대모터스의 원정 경기입니다. 이 경기의 홈 배당은 4.50, 승배당이, 무배당이 3.55, 패배당이 1.55, 그리고 이 경기의 배당 확률 4.50이 승리할 확률은 18.8%입니다. 그리고 양 팀의 상대 전적 알고리즘으로 계산해 본 결과 홈승이 29.2%, 무승부가 20.8%, 그리고 패할 확률이 50%입니다. 이 경기는 간단하게 단통 홈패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이 마카오 핸디캡을 기반으로 분석하는 방법은, 핸디캡에는 각 팀의 경기력, 그 다음에 선수의 부상 유무까지 고려해서 측정되는 것이 마카오 핸디캡입니다. 현재 제주가 받고 있는 0.51, 즉 이 핸디는 제주 입장에서 이기거나 무승부 시에도 먹고 한 골 차로 패해도 50%를 환급받는 유리한 핸디입니다. 이 경기는 단통패, 전북 원정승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 이 경기 역시 홈에서 광주FC 대 울산 현대 경기입니다. 이 경기 홈 배당은 6.40배, 그 다음에 무승부가 4.05, 패배당이 1.34, 홈 배당 확률은 13.28%, 그 다음에 상대 전적을 알고리즘으로 분석해 봤을 적에 홈승은 0%, 무승부가 44.4%, 패할 확률이 55.6%. 이 경기의 마카오 핸디는 홈 광주가 1점을 받고 있습니다. 즉 한 골 차로 패해도 광주 입장에서는 베팅금을 모두 환급받는 유리한 구조입니다. 단 하나 문제가 있다면 이 경기가 상당히 80% 이상이 원정 울산에 몰려 있으므로 이 경기는 상당히 조심해야 됩니다. 물론 직전 경기에서 울산이 화끈한 화력을 보이면서 승리한 바 있지만 이 경기는 문제가 뭐냐면 상대 전적 알고리즘으로 풀어봤을 때 홈승은 없지만 무승부가 44.4%가 됩니다. 이 경기는 무패, 홈팀의 무패, 투마킹이 필요한 경기로 볼 수 있습니다. 이 경기를 단통으로 울산으로 가져가는 선택은 매우 위험한 선택이므로 투마킹, 무패로서 이변에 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러면 3경기 인천 유나이티드 FC 대 대구 FC의 경기입니다. 이 경기의 배당은 홈 배당은 3.30, 무승부 3.05, 패배당이 1.93, 그리고 홈 배당 확률은 25.75%. 역시 상대 전적 알고리즘으로 풀어봤을 때 38.9% 승리할 확률, 그리고 무승부할 확률이 44.4%, 패할 확률이 16.7%입니다. 물론 대구가 인천보다 경기력이 앞서고, 그리고 현재 마카오 핸디도 0.5를 잡아주는 경기, 즉 인천 입장에서는 무승부 시에도 배당값을 100% 환급받는 핸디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뭐냐면 이 경기의 상대 알고리즘이 승이 38.9%, 무승부가 44.4%, 그리고 패할 확률이 16.7%, 그러니까 홈 승무 확률이 더 높다는 겁니다. 패할 확률보다는. 이 경기는 인천이 역시 경기력이 바닥이지만 그래도 이 알고리즘으로 봤을 적에는 인천의 승무 투마킹을 가져가야 됩니다. 승무 투마킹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4경기 강원FC 대 포항 스틸러스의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홈 배당이 2.60, 그리고 무승부 3.15, 패배당이 2.24, 홈이 승리할 배당 확률은 32.69%. 역시 중요한 상대 전적 알고리즘, 승리할 확률이 27.3%, 무승부 확률이 27.3%, 패할 확률이 45.4%. 그리고 이 경기는 역시 핸디캡 값이 상당히 약습니다. 0.05, 그러니까 0.25. 그러니까 포항에서는 이기기만 하면 포항이 현재 배당값을 먹으라는 얘기인데 2.24를 먹으라는 얘기인데 이건 상당히 어렵습니다. 강원이 비록 경기력이 열세지만 이건 단통승으로 가긴 어렵고 투마킹, 포항의 승무, 홈팀의 무패 투마킹이 필요한 경기로 보여집니다. 이 경기는 투마킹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5경기, 라리가의 5경기 역시 바야돌리 대 헤타페의 경기입니다. 역시 바야돌리하고 헤타페의 경기는 핸디값이 무핸디, 이건 어느 쪽이 이겨도 이상하지 않은 핸디로서 현재 배당은 홈이 2.60, 그리고 무승부가 2.75, 2.49, 배당 확률, 홈팀이 승리할 배당 확률 값은 32.69%고 여기에 그 상대 전적 그 알고리즘을 대입해 본다면 홈이 승리할 프로테이지는 37.5%, 그리고 무승부할 확률이 62.5%. 객관적인 전력은 그 헤타페가 14위, 레알 바야돌리드는 17위로서 현재 그 강등권에 위치해 있는 바, 이 경기 그렇지만 그 헤타페를 믿어서는 안 됩니다. 비록 약체이지만 레알 바야돌리드의 승무를 가져가는 것이 좋습니다. 레알 바야돌리 홈에서 레알 바야돌리 승무 투마킹을 추천하겠습니다. 다음은 그리고 6경기 역시 엘체 대 세비야의 경기입니다. 홈 배당은 6.10, 그 다음에 무승부 3.55, 패배당이 1.42, 홈이 승리할 배당 확률은 13.9%, 그리고 상대 전적 알고리즘은 역시 그 승 제로, 그리고 무승부할 확률이 50%입니다. 이 경기는 그 엘체의 경기력이 너무 다운되어 있고, 그리고 세비야가 잡아준 핸디가 1점을 잡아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엘체는 한 점 차로 패하더라도 적득으로 그 배당값을 모두 환급받는 유리한 핸디입니다. 그렇지만 이 경기는 너무 이변을 봐서는 안 되고, 이 경기는 단통으로 세비야 원정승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원정승으로 마킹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7경기 역시 그 현재 라리가 15 카디스 그리고 그 에이바르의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잠깐 좀 한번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상당히 어려운 경기이므로 잠깐만 내용을 한번 좀 최근의 내용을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 카디스 에이바르의 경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양 팀은 지금 최근에 그 두 팀 다 상당히 전적이 안 좋고, 승보다는 거의 다 패, 그리고 역시 원정 에이바르 역시 2무 3패, 그리고 홈 카디스 역시 1무 4패를 당하고 있고 계속적으로 득점을 하지 못하면서 패배의 연속입니다. 근데 문제는 이 팀, 양 팀의 핸디가 0.05, 그러니까 에이바르가 카디스를 잡아주는 핸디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에이바르가 이기기만 하는 2.15의 배당을 먹으라는 얘기고, 카디스 입장에서는 무승부 시에도 50%의 배당값을 환급받는 유리한 핸디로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경기는 역시 에이바르가 핸디를 잡아주고 있지만 개인적으로는 홈팀의 고배당 2.95, 홈팀이 배당으로 승리할 확률은 28.8%, 그리고 상대 전적 알고리즘으로 분석해 본 결과 홈 승이 100%, 무승부 0%, 패할 확률 0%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 경기는 과감하게 2.9 홈 승의 단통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역시 이 혼전 경기에서는 과감한 선택, 혼전 경기에서 대부분 마킹을 많이 쓰고 무너지는 경우가 많은데 어차피 이런 경기는 과감하게 단통을 가는 것이 좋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저의 분석이 도움이 되셨다면 멤버십 가입으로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특전은 회차별 프로토 조합 발송과 그리고 주말 승무패 완성 조합을 링크로 발송해드립니다. 그리고 회차별 카페에서 로또 조합을 함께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저는 2부 분석해서 다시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